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무업에 종사하는 백두 작두 장군입니다. 제가 좀 인상이 좀 이렇게 너무 강해서 때로는 부담이 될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알고 보면은 굉장히 부드러운 사람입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그냥 이렇게 얘기를 듣는다라고 생각하시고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가 어떤 띠를 가지고 태어난 것에 대해서 제가 잠시 잠깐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돼지띠를 가지고 태어나신 분들은 물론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은 항상 돼지는 일을 안 합니다. 일을 안 해도 먹을 거 잘 먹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우리 인간들한테 고기로서 도움을 주죠. 그래서 돼지띠 가신 분들은 자기가 조금만 노력을 하고 하면은 재물복이라든가 인간복이라든가 그런 기운을 항상 잠재적으로 가지고 태어났다고 보실 수 있죠. 그러므로 해서 돼지는 항상 무리를 지어 다닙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뭐 연구직이라든가 이런 일은 적합지 않아요. 적합지 않고 뭐 사업이라든가 장사라든가 여러 사람이 많은 곳에 종사할 수 있는 그런 직업을 가지면은 성공을 할 수 있고, 항상 재물복이라든가 먹을 복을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본인 노력 여하에 따라서 돼지띠를 가지고 출생하신 분들은 조금 인생이 조금 편안할 수가 있죠. 예, 편안할 수가 있으니까 단지 그걸 기운을 믿고서 뭐든지 노력하지 않는 곳에는 대가가 없습니다. 예, 어떤 띠들 간에 내가 돼지띠를 가지고 태어났다 해서 무조건 재물이 왕성하는 것이 아니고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남들은 쉽게 얘기해서 불씨를 가지고 태어난 부분과 불씨를 안 가지고 태어난 부분. 예, 항상 불씨가 있으면 그냥 나무로만 집어넣어도 금방 불이 확 올라오지만은 그런 불씨가 없으면 처음부터 나무를 해서 불쏘시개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은 빨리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띠보다는 그런 기운을 많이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그런 돼지띠를 가지고 태어나신 분들은 내가 어떤 식으로 노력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재물을 더 가질 수 있고 덜 가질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올해 그 무술년 개띠죠. 개띠생들은 항상 개의 특성상 집을 지킨다거나 아니면 주인을 지킨다거나 그렇기 때문에 항상 남한테 희생을 해야 돼요. 그래서 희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용띠생들과 마찬가지로 개띠생들도 저희와 같은 무업을 하는 직업군이 많이 계시고 또 종교 관련 사업 아니면 종교인, 그리고 스님이 된다든가 아니면 목사님이 된다든가 아니면 신부나 수녀가 된다든가 그런 쪽에 안 가면은 종교 쪽에 관련되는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수가 있습니다. 항상 나보다는 남을 위해서 희생을 하는 그런 쪽으로 많이 들어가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개띠생들은 대개 보면은 남을 희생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보통 통상적으로 의사라든가 아니면 남을 가르치는 학교 선생이라든가 교수라든가 이런 쪽으로 활인 공덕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직업 쪽으로 나가면은 더 크게 성공을 가져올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도 그 두 가지 띠를 가지고 이렇게 또 설명을 드렸고, 사람이 이제 사주 역학상 태어난 일에 따라 다 틀리지만은 일주도 중요하지만 내가 어떤 해에 태어났는가, 연주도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올해는 연주가 설명하면은 그 일반 사람들이 이해를 잘 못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띠에 태어난 건 알지만 그 위에 쉽게 얘기해서 무술년 같으면은 술은 개띠입니다. 위에 무가 들은 걸 천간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작년 같으면은 정유년, 천간이 정입니다. 화로 기운을 가지고 태어난 해운년이고, 올해는 큰 무한한 큰 대지를 가지고 태어난 해운년입니다. 해서 올해 무술년에 태어난 사람들 비해서 기준을 해서 봤을 때 내가 예를 들어서 작년 같은 기준을 하면은 내가 정유년이다, 정유생 닭띠다, 그러면은 정화를 가지고 비교했을 때 화생토 식신이 되기 때문에 올해는 여러 가지 사업적으로 내가 성공할 수 있는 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천간은 내가 어떤 그 연도에 태어난 것에 따라서 천간이 다 달라지기 때문에 조금 전에 설명드렸듯이 정유년에 태어나신 분들은 그래서 화생토에서 식신, 먹을 복이 생기고 상관, 식신이나 상관은 거의 비슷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정화를 갖다가 정유생들은 그렇게 얘기를 드릴 수 있고, 또 다른 부분에 대해서 뭐 을미생이라든가 아니 을묘생이라든가 을해생이라든가 을미생이라든가 갑오생, 갑술생, 갑인생, 갑오생, 갑술 다 똑같습니다. 예. 천간의 목의 기운을 가지고 태어나신 분들은 목국토 정재가 되든 편재가 되든 올해 재물운이 생각지도 않은 재물운이 왕성하게 일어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또 금의 기운을 가지고 경금이나 신금을 가지고 태어난 띠들은 설명드리면은 경인생 호랑이띠, 경오생 말띠, 또 경술생 개띠, 이런 분들, 또 신묘생, 신미생, 신해생, 이렇게 신금의 기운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 그래서 토생금해서 인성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내가 올해 문서를 가질 운이 되고, 내가 문서를 해서 꼭 뭐 땅이라든가 집이라든가 그런 것도 아니 될 수 있지만은 어떤 그 유가증권도 문서를 될 수 있습니다. 증권이라든가 여러 부분의 펀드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문서의 운이고, 또 학생들은 공부할 운이 들어오게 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어떤 천간의 기운을 가지고 태어나는 것에 따라서 올해 무술년 해운년하고 비교를 해보면 올해 내 운세를 어느 정도 짐작을 할 수 있습니다. 예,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